과 눈물, 아픔과 행복, 사랑과 이별을 담은 노래와
가수의 이야기가 있는 미니 콘서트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황윤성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소유하고 싶은 가수 소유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아, 예.
아우, 아우 오늘 어, 룩이 좋은데요?
아 예뻐요?
예, 예. 어.
<laughs> 어, 유, 윤성 씨의 피부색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제 피부색이랑 제가 이렇게 하얀가요?
네. 아, 좀 어, 어두운 베이지인데 밝아 보여요?
아, 어두운 베이지요? 네, 아, 또 까맣다고 놀리시는 거죠?
아, <laughs> 아유, 남자는 까만 게 매력이에요.
네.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어, 그 다음 우리 오늘 미니 콘서트 주인공 누군지 아세요?
네. 어, 저는 너무 많이 또 봐왔었고, 네.
어, 진짜요?
어떻게 이렇게 어린 친구가 이런 감성을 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그분은 오늘 여기서 직접 뵀네요.
음. 음. 아이, 저 근데 땀이 왜 이렇게 나세요?
아, 가야 한다면 부르니까 제가 집, 집에 가고 싶어요.
<laughs> 아,
네.
아, 저 이분을 지금 방금 저기 대기실에서 뵀는데 너무 너무 사랑스러워요.
네. 네. 너무 잘생기고, 네.
어, 너무 이런 아들 낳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네, 그러니까요.
소개 좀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 그가 옵니다.
<laughs>
<laughs> 안율 씨 나와주세요.
반갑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오,
안율입니다.
안녕하세요.
어떡해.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유, 안율 씨 안녕하세요. 우리 시청자분들께 일단 인사 좀, 좀 드릴까요?
아유,
네.
안녕하세요. 저는 트로트 어린 왕자 열세 살 안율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와우.
근데 본인도 본인이 좀 잘생긴 거를 아나요? <laughs>
어, 옛날에는 좀 잘 몰랐었는데
네.
예.
네.
사람들이 저보고 좀 잘생겼다라고 <laughs> 하시니까
너무 잘생겼어요.
아이, 귀여워. 잘생겼어.
저도 좀 잘생겼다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어.
아니, 이렇게 속눈썹 봐. 옆에서 봐봐요. 어머, 이거 왜 이렇게 길어?
이야.
어.
오, 진짜 우리나라 속눈썹이 아니에요.
어. 어, 나 너무 이모 같죠?
네.
안 되겠다. <laughs>
<laughs> 너무 이모팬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방금. 네.
네, 우리 안율 군 지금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잖아요.
네.
지금 또 학당에서 고정 출연 중이에요.
네.
많은 프로그램들을 이제 이렇게 하나하나 경험을 하고 계시는데 어, 가장 즐거웠던, 재밌었던 그런 프로그램이 있나요?
네.
어, 저는 제가 나왔던 국민 가수인 것 같습니다.
음.
아우.
이게 왜냐면은 제가 국민 가수에 나와서 떨어졌긴 했지만 사람들에게 사랑을 많이 받았고 또 지금 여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계기가 된 그런 프로그램인 것
음.
와우.
같아요.
어, 근데 그런 경험을 통해서 이렇게 성장을 해 나가는 거잖아요.
이야. 그니까요.
그 프로그램 이후로 또 막 실력도 더 늘고 그러지 않았어요?
어, 이제 나가고 이제 개나리 학당에 출연하다 보니까 좀 예능 실력도 어,
음.
와우.
음.
더 이제 발전해 가고 또 노래
음.
아.
실력도 발전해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gasps> 어쩜 이렇게 말도 잘, 어, 울어요, 혹시?
아, 그러니까요.
아, 제가 <laughs> 눈에서 자꾸 눈물이 자꾸 나네요.
너무 감동을 받아서 우리, 네, 아우, 진짜 어떻게 이렇게 똑부러지게 말을 잘하는지.
<laughs> 말도 너무 잘하고 잘생기고 아주.
네. 아우, 삼촌보다 말을 잘하네요. 네.
<laughs>
<laughs> 어, 우리 또 안율군은 어린 왕자라는 별명이랑 꼭 닮았는데 혹시 어린 왕자 책 읽어본 적 있어요?
어, 어린 왕자라는 <laughs> 책을 읽어본 적은 없는데 그 팬분들이 이제 저보고 어린 왕자 닮았다는 부분이 있다고 하셔서 저도 지금은 어린 왕자라는 컨셉으로 가고 있는데 나중에 중학교 졸업해서
아, 음, 닮았어.
음.
올라가면은 그때는 어린 왕자라는, 어린이가 아니니까 어린 왕자라는 그런 타이틀을 빼려고요.
어.
아, 근데 머리 스타일도 그렇고
아, 응.
아,
지금 어린 왕, 어린 왕자예요, 그냥.
그러니까, 어우, 그 책 한번 꼭 읽어봐요.
네. <laughs> 너무 사랑스러운데요. 근데 갑자기
네네.
네.
궁금한데 저는 누나예요, 이모예요?
<laughs> 왜 그러세요?
솔직히, 솔직하게 정말 괜찮아요.
아, 왜 여기서 솔직하게 얘기해 주셔도 돼요.
<laughs>
네.
누나, 아니, 어머.
누나 되게 바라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
<laughs> 누, 이모 상처 안 받아요. 솔직히 얘기해도 돼요.
나, 나이, <laughs> 나이를 알면은 좀
엄마 해봐. <laughs>
아, 몇 살 같아요?
이십 대 중후반?
중반?
네.
어, 성공이다.
아, 되게 방금 물어보고 나서 누나 표정 되게 되게 너무 예쁜 표정을 짓더라고요.
<laughs> 아, 저 무서워요.
이렇게 계속 잘 봐달라고.
<laughs>
<laughs> 네, 어우, 축하해요.
네, 아, 곤란한 질문 죄송해요, 율군. 네.
네.
<laughs> 우리 율군은 이제 애평선으로 데뷔를 했잖아요.
네.
노래 들어봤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오늘 리스트에 없어서 조금 저희가 부탁해봐도 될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조금 해주세요.
좋아요.
사랑이여 언제 우리 애평선으로 만날까. 흐린 날 더욱.
아, 너무 좋다.
<laughs>
와, 어, 와, 대박.
아니, 목소리에 슬픔이 있는데 몇 살이시죠?
응. 그니까요.
율군이?
열, 열세 살 육 학년.
어, 진짜요?
육 학년인데, 와, 나 육, 뭐 했어요, 육 학년 때?
헉, 나 이 나이 때 어, 남자친구랑 영화 보러 갔던 것 같은데.
누나? <laughs> 어, 그래요? 나보다 그래도 대단했다. 나는 여자친구도 없었거든요, 그때.
아, 정말요?
예.
아, 근데 이렇게 어린 나이에도 이렇게 목소리가 표현이 되네요.
그니까요. 야, 이 감성이 진짜.
어.
예.
어떤 뭐 영화를 보세요? 어떻게 이렇게 감정 같은 걸 알, 아, 당연히 알겠죠?
그죠.
죄송해요. 제가 이제 너무 어리시다 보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어, 그니까. 어.
보통 어떤 데서 이렇게 감성을 받으세요?
어, 저는 그 노래 가사를 좀 생각을 하면서
음. 음.
이야.
불러가, 불러입니다.
아, 그 가사 하나하나의 뜻을 이렇게 생각하면서
어.
네네.
부르시는구나. <gasps> 대단하시네요.
아, 대단하다.
배울 게 많아요, 그쵸?
그러니까요. 어.
어리시더라도.
네, 그러니까요.
네.
이야. 우리 안율군은 왜 트로트 가수가 되고 싶었어요?
어, 저는 이제 초등학교 사 학년 때 미스터 트롯에 나오는 <laughs> 정동원 형을 보면서 예, 트로트를 부른 거를 이제 너무 잘해가지고 좀
어, 좀 비슷해 느낌이 또. 어, 동원이랑.
음.
음.
반해가지고 저도 따라했는데 또 트로트를 계속 하, 트로, 트로트를 계속 따라하다 보니까 트로트 가수가 좀 되고 싶었어요.
음. 음.
어.
무엇보다 트로트를 잘하시니까 또 잘하는 거에 흥미를 느끼게 되잖아요.
그쵸. 음, 맞아요.
보통 사람은.
예.
앞으로 우리 율군이 어떻게 성장해 갈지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네. 진짜 무궁무진해요, 가능성이.
네. 네.
네.
어, 그럼 우리 율군 노래 계속 들어봐야겠죠?
네.
네, 다음 곡은 어떤 곡인가요?
<laughs> 어, 이 곡은 제 신곡인데요.
음.
와우.
에평선이랑 같이 나온 신곡인데 할배 연가인데요.
음.
네?
이 곡은 이제 할아버지의 마음을 손주가 이제 표현하는 그런
음.
와.
음.
노래인데 엄마나 이제 할머니나 아버지 이런 노래들은 많잖아요.
음.
많죠.
그런데 할아버지를 약간 표현하는 그런 노래들은 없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오늘 할배 연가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야. 어우.
되게 말을 너무 예쁘게 잘하신다, 그쵸?
그러니까 아우, 마음도 따뜻하고.
<laughs> 네, 그럼 안율군이 부르는 할배연가에 이어서요.
네.
어느 날 문득까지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잘 들었습니다. 아, 마음이 따뜻해지네요.
감사합니다.
진짜 어떻게 이런 감성이 나오는지.
음.
아,
아.
<laughs> 엄지척 들었어요,
감사합니다.
이거, 이거 처음 나오는 거거든요.
지금.
네.
<laughs> 네.
최고예요. 네.
안율군은 오디션을 많이 해보셨잖아요.
네.
근데 이제 그때 선곡을 하- 해야 될 때는 뭐 누구의 도움을 받나요? 아니면 안율군이 직접 이렇게 선곡을 하나요?
어, 저 혼자 하는 건 아니고 선곡을 하는데 좀 힘들 때가 많아요.
음, 음.
그땐 이제 엄마 아빠가 많이 도와주시죠.
어, 어, 어머니, 아버지도 이렇게 음악 트로트를 좋아하시나요?
엄마는 트로, 엄마는 노래를 좋아하시고 아빠는 안 좋아하셔요.
음.
아.
<laughs> 어, 그럼 아버지가 반대하셨겠다, 그쵸?
아니요, 반대는 안 하셨어요.
반대는 안 하셨어요? <gasps> 어.
어, 밀어주시고 학교에서 인기 많죠.
네. 어, 똑같은 학년 사이에서만.
저는 아, <laughs> 귀여워.
아, <laughs>
그럴 것 같아가지고 물어봤어요.
아, 근데 인기가 너무 많을 것 같아요.
예.
굳이 안 물어봐도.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어, 궁금했어요 개인적으로.
음, 음.
네. 자, 우리 안율군은 아직 어리지만 그래도 힘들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
어, 힘들 때는 이제 국민 가수에서 바- 예선에서 탈락했을 때, 떨어졌을 때 삼 일 동안 맨날 울어가지고 좀 그때가 좀 많이 힘들었어요.
어, 힘들 때가 언제 있었어요? 네. 음. 아이고, 음. 어, 울었어. 아이고.
어, 그럼 그렇게 힘들 때 어떻게 극복하셨어요?
저는 이제 친구들과 만나거나 또 노래로 극복,
음. 아.
노래로.
극복을 좀 하죠. 네.
야, 진정한.
아, 이 슬픈 감정이 어디서 나오나 했더니 어쨌든 그런 아픔을 다 이렇게 겪고 노래로 그렇게 풀면서 그거를 이제 익숙하게 만들었군요.
음. 그러니까요. <laughs> 그러니까요. 야, 왠지 한이 있더라고요, 목소리에.
맞아, 맞아.
예.
육 학년에 이런 한 있는 목소리가 사실 쉽지 않은데요.
그렇죠.
그렇죠?
예.
앞으로 아주 훌륭한 사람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럼 안율군이 이제 트로트 말고도 좋아하는 곡이 있나요?
트로트 말고는 이제 발라드 좋아하고 또 요즘엔 댄스도.
어. 댄스!
아,
네.
댄스도 가능해요?
네. <laughs> 춤도 그럼 잘 춰요?
<laughs> 어, 잘은 아니고 요즘에 좀 배우고 있어요.
어, 진짜요?
오, 오, 잠깐 미안한데 잠깐 보여줄 수 있을까요?
<laughs>
너무 궁금해서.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야?
이, 이, 여기 아, 아, 해보실래요?
우리는 강요하지 않아요. 하고 싶으면 해도 되고 안 하면 돼.
어, 아, 조금 한번 해볼까요?
어, 어떻게? 뭐 아이돌?
아, <laughs>
아, 좀 뭐, 아, 여기 아이들 먼저 계시거든요.
아이, 아유,
먼저 볼게요.
네네. 네.
윤성 씨, 저 혹시 노래 틀어주실 수 있는 게 있나요?
뭐, 아, 뭐? 제가 한번 쳐보라고요? 뭐, 뭐 노래를 들어요? <laughs> 와, 이거 내가 우리 애기 시키려다가 내가 된통당했네.
<laughs> 윤성 씨가 아이돌
자, 아, 뭐 그냥 뭐
아, 알아요, 알아요.
출신이시거든요.
기본적인 스텝만.
그래서, 음.
음. 셔플 리듬이라고 알아요 혹시?
아, <laughs> 아, 노래.
<laughs> 어우, 창피해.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어, 참.
네, 아,
윤성 씨가 췄으니까 저 이 스텝 가능해요 혹시?
네. 그냥 뭐 간단히 뭐 잘하는 거
일단 간단히
네.
간단히
어, 네, 네.
대, 대충이라도. 네.
대충.
어떻게 했죠?
아, 아, 날 꼭 내가
다시 해봐요.
아, 네.
<laughs> 이거 토끼춤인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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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것 같은데?
오, 오, 되네, 되네.
어, 이 몸을 쓸 줄 아네요.
야, 몸을 쓸 줄 아는 거야.
이거 한 번 보고 따라하기 힘든 거거든요, 스텝.
예. 와, 근데 이거 제가 연습하는데 칠 년 정도 걸렸어요, 스텝을 하는데. 어떻게 칠 초 만에 바로 해내시네. 재능이 있어요.
아, 앞으로 다음번에 올 때는 좀 이렇게 춤 준비를 한번 해, 해 와주셔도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laughs> 음, 그러니까요.
아, 네,
음,
요즘에 댄스를 또 배우고 계시다고 하니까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요.
다음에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대 벌써 되는데요?
벌써 기대돼요. 아, 우리 이모 팬 같아요, 진짜 눈앞에.
아, 안 돼.
<laughs>
<laughs> 이모 싫어요. <laughs> 아직 누나 할 거예요.
눈앞에. 네, 네, 눈앞에.
네.
네.
어, 그럼 이제 계속해서 우리 율군의 노래를 들어봐야겠죠?
그렇죠.
네. 소개해 주세요.
네.
어, 제가 이번에 또 부를 노래는 누나가 딱이야랑 내 이름 아시죠입니다.
아, 좋아요. 네. 오! 혹시 누나한테 하는 그런 뭐 <laughs> 누나 누나잖아요, 그죠?
이모가 딱이에요.
안율 군한테는?
<laughs> 자꾸 강요하지 마요.
아,
<laughs>
불편해하잖아요.
자, 음, 네,
<laughs> 네, 누나가 딱이야. 어, 그러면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안율 씨의 누나가 딱이야 이어서 아, 이 노래 진짜 내가 좋아하는 건데.
어, 진짜.
네, 내 이름 아시죠? 장민호 씨의 노래죠? 네, 내 이름 아시죠까지 듣고.
네,
네, 안율 군과 이렇게 어, 수다 떨고 또 노래 부르다 보니까 어, 벌써 마무리할 시간이 됐어요.
네. 아, 아쉽다.
아까요. 어떠셨어요, 오늘?
오늘 너무 재밌었고 또 너무 너무 웃기셨고
<laughs>
<laughs> 아유,
또 이쁘셨습니다.
어, 아유, 고마워요.
감사해요.
네.
<laughs> 와, 이쁘다는 말 들으니까 너무 좋다, 율군한테.
어, 나도 나도 웃기다는 말 들으니까 너무 좋다. 더 웃겨줄게요. <laughs>
<laughs> 네, 어, 이제 앞으로 계획이 어떻게 돼요?
네.
저는 이제 사람들에게 좋은 희망을 주고 또 행복을 주고 또 감동을 주는 그런 큰 가수가 되고 싶어요.
음. 어, 근데 더 앞에 계획은 이제 중간고사나 기말고사 이런 게 좀 남아 있잖아요.
네.
그런 거 잘 치를 수 있죠?
네.
오케이. 응원할게요.
아,
네.
<laughs>
그리고 또 빼먹을 수 없는 게요. 어, 우리 율군의 항상 든든한 지원군이 돼주시는 부모님께도 또 한 말씀 드려야 되지 않을까요?
아우.
어, <laughs> 엄마, 아빠 저 항상 뒷바라지 해주시고 또 이제 함께 방송 열심히 다녀주셔서 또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아유, 너무너무너무너무 기특하고 너무 예뻐요.
아유. 그러니까요. 너무 예뻐요, 진짜.
<laughs> 네, 앞으로 활동 기대해 보겠습니다, 율군.
어.
네.
네, 화이팅!
화이팅!
네, 응원하겠습니다.
응원할게요.
네.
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 곡으로 안율 군이 부르는 헉, 이 노래.
와우.
아니, 이 노래를 선택한 이유가 있나요?
어, 선택한 이유는 이제 뭐 개나리 학당에서 이 노래를 불렀었고 또 이 노래가 어, 저는 너무 좋고 저한테 또 맞, 잘 맞을 것 같다 생각을 했어요.
음. 어. 어. 와, 다요? 막 사랑이 도망간 적이 있거나 혹시 그런 그런 적은 없고 아직.
네, <laughs> 아니요, 아니요. 네.
아, <laughs> 그쵸.
네.
어, 근데 이 노래를 네, 좋습니다.
네, 어, 있으세요?
아, 저는 많이 도망갔죠.
아, 그래요? 어, 다음에 한번 이 노래 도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시 잡아야 되는데. 아, 이미 도망간 상태여가지고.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어, 그러면 우리 안율 군의 사랑은 늘 도망가 들려드리면서 저희 미니 콘서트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지금까지 소유미, 네, 감사합니다.
황윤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